안녕하세요. 변호사 김정조입니다. 오늘은 지하철 급정거로 다친 경우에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출퇴근길 누구나 한 번쯤 지하철에서 이제 급하게 멈춰가서 앞으로 쏠린 경험 있으시죠? 근데 이 급정거로 다친 병원에 가게 됐다면 단순한 사고로 넘기면 안 됩니다. 지하철 운영기관들은 대부분 영업배상책임보험이라는 보험에 가입돼 있어서 승객이 다치면 보험사로부터 치료비, 휴업손해, 위자료, 장애보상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사고를 당했다면 먼저 역무원에게 바로 알리시고 CCTV 영상 확보, 목격자 진술, 병원 진단서를 꼭 챙기셔야 해요. 이게 보상 과정에서 정말 중요합니다. 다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. 사고 당시 손잡이를 안 잡고 있었거나 휴대폰 보느라 주의를 안 받다는 사유로 피해자 과실이 일부 적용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지하철 측에서 사전 안내 방송도 없이 급정거를 했다면 책임 비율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. 보험사와 합의가 잘 안 되거나 지하철 측이 책임을 부인하는 경우도 있어요. 이럴 땐 법률전문가의 조력이 필요합니다. 저희는 지하철 급정거 사고에 대한 보험 청구부터 소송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억울한 상황이라면 언제든 상담 받아보세요. 작은 사고라도 그냥 넘기지 마셔야 제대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